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수리하게 된 이 기계는 예, 경기도 안양시 예, 만안구 예, 박달동에서 보내주신 예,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되었던, 아, 지금도 현재 판매하고 있는 이런, 아, 라이온 미싱의 일공일사 제이에프 일공일사 엔이라는 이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부, 이분께서는 이제 많은 사용감이 있었는데 이 재봉틀을 아, 굉장히 많은 사용을 하셨어요. 많이 사용을 하셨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예, 이쪽에 보면은 예, 자동 실깨기 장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서 밀어서 실을 자동으로 끼는 이런 장치가 있었는데, 요 장치 요 하부, 하부에 보면은 요, 요 쪽에 육각 렌치로 이걸 조정해서 실깨기 장치 바늘하고 간격을 맞춰주는 이런 기능이 되겠는데요. 예, 이 부분이 너무 밑으로 내려와서 계속 부딪히면서 사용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예, 실, 아, 크랑크 부분에 실이 잔뜩 엉켜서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이런 부분이 발견되면은 기계가 천천히 간다든가, 아, 이 폴리를 손으로 돌렸을 때 예, 뻑뻑해서 박음질이 안 된다 할 적에는 얼른 어, 재빨리 수리를 받으시는 게 좋은데요. 시기를 놓쳐서 계속 사용하시다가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걸 모터라 그러죠. 예, 모터 이 부분이 타버렸습니다. 이런 탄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모터를 이제 교체, 똑같은 모터를 예, 새 제품으로 이제 교체하고 있는 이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예, 이쪽에 배선을 깔아서 예, 이런 렌치로 예, 두 군데에 나사를 잠궈 주죠. 그 다음에 모터는 모터의 기둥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잠가서 예, 모터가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는 예, 이런 견고하게 해주는 이런 나사가 됐죠. 오른쪽 왼쪽 잠가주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예, 모터를 교체하는 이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 기계로 어, 반짝이 옷을 많이 박으시는지 예, 기계 내부에 반짝이 이물질이 굉장히 많이 끼어 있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예, 모터를 예, 교체하는 상태가 됐죠. 그래서 작은 나사로 스위치 부분을 고정시켜주고 상단 하단이 됐죠. 이렇게 예, 타버린 이 부분은 버려야 되겠죠. 이제 시기를 놓쳐서 이분께서는 예, 간단한 점검이나 수리로 어, 모터가 타지 않도록 방지할 수 있었는데 예, 무리하게 지속적으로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 일단은 모터에 모터가 타버려서 모터를 이렇게 교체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그대로 밑에 하부에 넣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예, 두 개의 볼트를 이용해서 예, 모터를 또 예, 고정시켜주는 이런 상태로 가겠습니다. 위에 부분, 아래 부분. 어, 예, 측면에 예, 몸체를 결합시켜주고 요 하부에 배선을 아, 고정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이 램프죠. 핀식 전구가 되네요. 예, 핀식 전구를 끼워주고 예, 전면 커버 이런 식으로 고정시켜줍니다. 이제 몸체가 예, 결합된 셈이죠. 저는 스위치를 놓고 네, 북집에 북실을 이런 식으로 끼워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 기둥이 홈 속에 딱 하고 들어가야 되겠죠. 예, 위에 실, 위에 실 끼워주고 일 번, 이 번, 실채기 삼 번 이렇게 걸어주고, 예, 수리를 마친 예, 자동 실개기를 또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실개기 작동 여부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
아주 정확한 아, 타이밍에 자동 실개기 장치가 작동되고 있습니다. 예, 옷감을 끌어올리고요. 조금만 일찍 재봉틀 고장 상태를 발견하셨다면 예, 모터가 타는 이런 상황까지는 오지 않았겠죠. 예, 페달을 밟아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바느질이 잘 됩니다. 예, 후진 버튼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요. 이거 이제 바느질 땀수라 그래서 간격이죠. 예, 가장 중요한 지그재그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후진 버튼을 사용해서 후진이 되고, 예, 뒤누빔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실 세 발뛰기, 이 세 발뛰기가 두 번째 발에는 그냥 가고 F, 뭐 중요한 바느질은 아니지만 예, 각종 기능들이 정상 작동되고 있는 예, 라이온미싱에서 판매한 예, 천일사 예, 모터가 타서 예, 모터를 교체하고 예, 자동 실개기 장치 예, 수리 교체했습니다. 이 부품을 교체한 이런 형태가 됩니다. 예, 수리를 모두 마쳤습니다. 예, 영상을 보시고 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아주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바느질 예, 다시 세 개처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